왜냐하면 트럼프의 숙청혁명은 그 에스엔에스는 채해병 특검이 그리고 내란 특검이 각각 목사 압수수색하고 오산기지 압수수색하는 걸 뜻하는 거였다. 그 말은 이제 트럼프가 했잖아요. 예. 근데 이영훈 목사 본인이 그 정상회담 당일날 우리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있을 때 그 내용을 설교를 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트럼프도 압수수색 지적하지 않았냐. 이재명 대통령은 반성하라고 어제 새벽 예배에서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저쪽에서 만나지 말라고 요청했던 것 같아요. 예. 그 김진환 이영훈 목사 측에서 미국 복음주의 커넥션을 통해서 자신들을 불만을 전달하면서 만나지 말라고 요청한 게 아닐까. 충분히 그런 짐작이 가는, 어, 일종의 자백 같은 설교인데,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 국내 개신교와 미국 복음주의와의 커넥션, 그리고 국내 극우와 미국 마가와의 커넥션 이 작동을 했는데, 트럼프는 그 마가의 주장을 믿어서가 아니라 또는 오산이 미군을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걸 몰라서가 아니라, 그거 어떻게 모릅니까? 주한미군이 벌써 다 보고 있을 텐데. 일부러 그런 에스엔에스를 정상회담 직전에 함으로써 이재명 대통령을 수세적 포지션으로 밀어넣는 그런 협상의 기술로 써먹은 거라고 보이는데, 그런데 그 극우의, 극우의 계략 혹은 트럼프의 협상 기술을 비서실장 핫라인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순발력으로 반전을 시킨 것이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해라고 마무리 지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오해라고 확신한다며 헛소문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루머. 그렇게 트럼프의 입으로 극우의 계략이 해프닝으로 일단락된 거예요. 예, 이건 이재명 대통령 대응의 성공이다. 이거 박수 쳐줘야 마땅합니다. 박수. 아주 알고 보니까 나름 긴박했어요. 그때 상황이. 국내 극우가 마지막, 마지막까지 매달린 김건희 여기 마지막까지 매달렸어요. 트럼프가 자신들을 구해줄 것이다
음, 네.
하는 게 트럼프 당사자 단위, 자신에 의해서 박살난 거죠. 어, 그러니까 극우에 대한 또 하나의 탄핵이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